뭔가 재산 분쟁이 나지 않았나 싶은 사건이 하나 났습니다.
그렇죠.
갑자기
예.
이 다스의 실소유주라고 주장해왔던 처남 김재정 씨
예. 예.
사망했죠.
예.
이분이 지병으로 사망했는데 이분의 재산 유산이 전부 다 그 부인에게 갔어요.
예.
자식에게 안 가고.
음.
보통은 그 상속세 때문에 나중에 또 두 번 상속하면 상속세가 많이 나오니까 자식하고 부인에게 골고루 가는데 자식에게는 안 가고 부인한테만 갔어요.
예. 부인한테만 갔죠.
그것도 이상한데 갑자기 그 부인이 5%를 뚝 떼가지고 뜬금없이 청계재단에 <laughs> 냈어요.
청계재단에 줬죠.
청계재단에.
예, 예.
청계재단은 이명박 대통령께서 사회 환원을 위해서 설립하신 사위를 <laughs> 내세워서 그런 재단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근데 이 재단에 갑자기 아무 상관없다고 했던 다스에 다스는 다스에서 돈이 나와서 BBK로 들어갔다고 해가지고 다스 주인이 이명박 대통령이면 BBK도 이명박 대통령 거다라는 논란이 됐던 그 회사의 지분이 갑자기 뚝 떨어져서 갑자기 희한하고 청계재단에 5%로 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 좀 설명해 주십시오.
예, 그 설명 들어가면서 이제 청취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게 도대체 bbk 사건 느닷없이 지금 왜 임기도 1년 반씩이나 남았는데 bbk 사건을 왜 저렇게 빨리 신속하게 그 주위에 있는 가지를 쳐내면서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것이냐.
좀 무리하게. 네.
무리하다라고 하는 것이 다 보이는 거거든요. 내부에서 보면은.
그렇죠. 그래서 서태지까지도 의심받는 거 아닙니까?
예.
서태지 사건까지도.
근데 이렇게 이 사건을 보시면 됩니다. 임기는 1년 반 남았지만 이명박 대통령 각하께서는 레임덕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내부에서 정권을 받치고 있는 기획팀들, 전략팀들은 내부에 심각하게 경고등이 울려 퍼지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의 가장 약한 아킬레스건인 bbk 사건은 지금 빨리 정리해놓지 않으면, 예, 정리해놓지 않으면 더 힘을 잃게 되면 이것은 걷잡을 수 없는 상황까지 간다.
힘을 잃어서.
그래서 지금 시점에 정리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면서 그것과 연루되어 있는 아직 미해결된 사건들을 정리하는 이러한 시점이라고 저희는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보통 이제 임기 말 되면 가족하고 측근들 비리가 막 터지기 시작하는데, 근데 가족하고 측근을 따질 필요가 없는 게 bbk가 터져버리.
그렇죠. 이제 그 BBK까지 터져버리면 이제 정신이 없는 거죠.
네.
근데 지금 다스 지적을 하셨는데 bbk 사건의 축은 이렇습니다. 도곡동 땅이 이명박 대통령의 형인 이상은과 처남인 김재정 소유죠.
네. 네. 네.
그 땅은 우리는 그 땅의 표면적으로 그 땅의 실소유자가 이명박 대통령이라고 저희는 주장을 했던 거고.
표면적으로는. 네.
그런데 그 도곡동 땅을 팔아 그리고 현재 감옥을 살고 있는 안원구 전 대구국세청장 이분은 포철의 그 땅을 팔 때 이명박 대통령의 소유라고 하는 전표를 봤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본인 주장은 그렇습니다.
예, 본인 주장은 그렇죠.
아니, 그런 주장을 해서 자기한테 이득될 게 없는데, 네.
없는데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전표를 봤다라고 하는, 우리 여기서 이제 한 발 더 나가서 이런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 직원들은 자료에 무척 민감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혹 누군가 봤다고 한다면 어딘가에 카피본이 존재하고 있을 것이다.
네. 그렇게 추정할 수 있죠.
추정할 수 있죠.
네.
방송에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위험하니까.
추정.
예, 추정한 거죠. 그런데 이제 도곡동 땅이 팔아서 그 돈이 다스에 투자가 됐고,
그렇죠. 거기까지는 분명합니다.
여기는 여기 분명하죠.
네.
그 다음에 또 다스에서 BBK에 190억을 투자했어요.
190. 네.
그 중에 50억은 돌려받았고 140억을 돌려받지 못해서 김경준, 에리카 김을 상대로 해서 140억 반환 소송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소송을 하고 있는 거죠. 미국에서.
미국에서.
네.
그런데 다스가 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스가 지금 지고 있는 형국이죠.
네. 그러니까 정리하면 도곡동 땅이 만약에 이명박 대통령 거면 BBK,
그러면 다스도 이명박 것이고 BBK도 이명박 대통령 것이다.
BBK도 이명박 대통령 거다. 그래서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요게 bbk 사건의 핵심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다스는 이명박 대통령도 이상은과 김재정 두 분 형과 처남의 것이다.
네.
근데 김재정 처남이 돌아가셨어요.
네.
한 30몇 프로 지분을 갖고 있었죠. 아, 40몇 프로죠. 예, 48%인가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 그 돌아가시면서 아들들한테도 상속하고 부인한테도 상속하고 그럴 터인데 정상인데 부인한테만 상속을 했어요.
48%인가 9%인가 그렇습니다. 최대 주주였어요. 그게 정상인데. 오로지.
예.
네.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서 만약에 김재정이 차명으로 소유하고 있다고 한다면,
네. 추정입니다.
김재정 부인의 입장에서는 이거 언젠간 달라 그럴 터인데 아들한테 가면 조카는 좀 가깝지만 부인은 그 처남 댁이기 때문에 먼 거거든요.
당연하죠. 네.
이거 나한테 상속시키면 상속세도 훨씬 더 많이 냈을 거예요.
사실 처남댁은요, 다른 남자가 결혼해보면 완전 무관해요.
끝이죠. 예, 나한테 오면 이 재산을 온전히 지킬 것이다 라는 판단으로 자기에게 상속해놓지 않았을까
네. 라고 하는 추정을 할 수 있는 거죠.
라고 하는 소설을 쓸 수 있는 거죠.
네, 소설이죠.
예, 예, 소설을 쓸 수 있는 거죠.
네. <laughs> 극악무도한 소설이죠.
그런데 자기가 상속을 온전히 받았어요. 상속세 다 내고. 이 지분의 5%를 이명박 대통령이 출연한 사회재단이라고 하는 청계재단에 5%를 냈어요.
네.
5%를 내므로 인해서 형인 이상은과 청계재단 5%를 합하게 되면 다스 지분의 50%가 넘게 되는
그것이 이명박 대통령 가족으로 가죠.
이명박 대통령의 가족으로 간 거예요.
직계가족으로 가는 거죠.
청계재단과 이상은 형의 결정권이 다스에선 그 과반수 지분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지난번 뭐 우리 김어준 총수께서 지적했지만 5% 갖고 있는 청계재단이 캐스팅 보트를 쥐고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소설이라고 표현하셨으니까 소설을 한번 써보자면, 김재정,
예. 아니, 그 다스에 대해서는 소설이 아니죠. 5%를 갖고 있는 청계재단이 결국은 다스의 모든 영업 결정을 할 수 있는 캐스팅 보트를 쥐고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그 팩트고요.
팩트죠, 그거는. 예.
팩트고 소설 한번 써보자면, 김재정, 처남 김재정 씨가 사망하면서, 이것이 만약 소설이니까 이런 소설 한번 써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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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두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다 쓴 다음에 소설입니다, 그래요. <laughs>
<laughs> 일단 소설을 써보겠습니다. 차명으로 맡겨놨는데, 이것을 자기도 대가를 치렀단 말이죠.
예.
막 끌려다니고 언론에 나오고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자기가 스스로 고생했다는 생각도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명박 대통령도 본인 입으로 내 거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이거 그럼 내가 가질까?
예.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그렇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와이프한테 다 물려주는 거겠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해서 와이프한테 물려줬습니다.
예.
그런데 내놓으라고. 그거 내놔. 그랬더니 무슨 소리냐? 줄 수 없다. 그러면 공개해봐야 사실 공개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쪽에서는 자기가 아니라고 그랬는데 딜이 일어났, 재산 분쟁이 벌어졌는데 딜이 일어났어요.
예.
그래서 야 그럼 5%만 내놔.
예.
할 수 없다. 내가 42% 먹어라.
아, 예.
43% 먹고 5%만 내놔.
먹고. 예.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재산을 뜯기고 40몇 프로는 뜯기고 5%를 떼와서 어디다 꽂아야 되는데 이때까지 자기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명박 대통령의 아들한테 줄 겁니까? 자기 게 아니라고 그랬는데?
예. 그렇죠. 그럴 수도 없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정봉주에 줄 수도 없고.
<laughs> 그러니까요. 공중에 날릴 수도 없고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할 수 없이 이 재단이라고 하는 사실은 사회 환원했다고 하는 거기다가 갑자기 지분을 5% 팍 꽂아버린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죠.
만약 그 소설이 그 사실에 가깝다고 한다면 엄청난 꼼수인 거죠. 그리고 그 고민을 엄청나게 한 거예요.
예.
근데
꼼수에 꼼수로 고민하다 도저히 해법이 안 나오니까 청계재단에 꽂은 거예요. 얼마나 다급했으면.
예.
네. 제가 보기에는 그리고 이걸 이제 기부라고 포장을 한다고 쳐보죠.
예.
기부라고.
다스가 돈을
다스의, 아니, 기부를 누가 회사 지분으로 합니까? 기부를 하면 현금으로 하거나 하지, 경영 참여하라는 기부가 있어요.
예.
지분을 가져가서.
그러니까 예.
난 이게 말도 안 되는 거라고 보는데, 어쨌든 그 이상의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그 이상의 방법이 없죠. 안 그러게 되면 최대 지분을 갖고 있는 처남 댁이 다스로 좌지우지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스가 이명박 대통령의 소유였다면, 소설을 써보자면, 갑자기 다스가 아들한테 물려주고 싶었는데, 갑자기 처남댁에 가져가 버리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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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영민 교수는 한 번도 말할 기회를 주지 않으니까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저희가 말이죠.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요?
저희가 더부살이를 하기 때문에 오늘은 bbk 특집으로 가야 되겠네요.
아니, 그러면 저거, 그, 재보궐선거?
재보궐선거 의미 정리는 저희가 다음, 그럼 BBK를 여기서,
예. 아, 조금이라도 얘기해야 되는데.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다 얘기한 거, 그, 다른 평론가들이 얘기한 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자, 그럼 BBK를 딱 정리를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서태지 이지아 건이, 소위 BBK와 연관이 있지 않느냐고 하는 추정은,
예, 예.
그 바른이라고 하는 법무법인의 과거를 봐서 그런 추정을 하고 있는 건데, 개연성이 좀 있다.
예. 그래서,
그런데 그 개연성을 뒷받침할 만한 최근에 BBK와 관련된 사건이 굉장히 많았다.
여러 가지 꼼수.
네, 그거 중에, 그 김경준 추방건. 이 추방건은 이 법이 제정되고 정비된 걸 보면 벌써 2008년에 준비된 거다.
예. 2008년서부터 준비됐고.
그리고 지금은 정리 작업이 끝났다. 추방건은 끝났고, 그 다음에 재산 정리 작업이 있었는데, 재산 정리 작업은 이제, BBK에 투자한 다스의 실소유, 다스하고 관련된 도곡동 땅 쭉 연결되어 있는데, 그 다스의 소유가 처남과, 형에 갈라져 있었는데, 처남 지분이 부인한테 가면서 이상하게도 부인 지분이 그중에서 5%가 청계재단으로 갔는데, 이게 아마 재산분쟁이 나서 그렇다고 생각되는 정도의 어떤 그 개연성과 그 소설적 측면이 있다.
그건 법적 정리 작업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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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형의, 예. 예. 5%가 청계재단. 예. 예.
<laughs> 어쨌든 그래서 최근 올해 상반기에 BBK 관련해서 많은 정비가 일어났다.
흐름이 그런 거죠. 예. 그리고 BBK 관련해서는 이제 중요한 그, 또, 이, 그 점을, 그, 이 꼭지점을 딱 찍은 게, 시사인 민사소송이 무혐의로 끝났죠.
네.
김정수 변호사 무혐의로 끝났죠. 저도 무혐의로 끝났죠. 세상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런 흐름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예측이 그 내부에서도 있었을 거라고 보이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같아요. 이 BBK 팀이 제가 보기엔 계속 있어 왔는데, 정리하는 올해 상반기를 넘기면 BBK 건 정리하지 않으면 이제 정치 시즌 아닙니까?
예. 예. 난리 난다.
틀림없이 BBK 건 다시 부상하고 이명박 대통령 퇴임 후에 이 보장할 수 없다, 안전을.
예. 그렇죠. 그리고, 예.
그래서 올 상반기를 마지노선으로 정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싸그리 정리하는 사이에 서태지 이지아 건도 같이 연결되어서 나온 것이다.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죠. BBK가 이제 이렇게 심각한 것 중에 하나, 이제 또 하나 지금 지적하지 않은 게, BBK 사건이 불거지면 불거질수록, 민주당에서 가장 저평가된 우량주, 정봉주가 뜰 것이다. 세상에 경천동지할 만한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정봉주가 뜨는 것을 막자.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거는 <laughs> 딱 저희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첫 방송인데 저희는 앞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잡혀가기 전까지는 <laughs> 이명박 대통령이 퇴임하는 그날까지.
예. 예.
네.
이거 출연료 없다는 얘기도 꼭 해주시죠. <laughs>
<laughs> 출연료 없고요. 저희가 돈 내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꼭 뵐 수 있기를.
김용민 교수 인사하시죠.
네.
예, 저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끝!
On the upright.
So frustrated.